자, 이제 오늘은 배설계에 관해서 해볼 텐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호흡계와 순환계에 관해서 했고, 그 이전 시간에는 소화계와 순환계에 관해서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배설계. 배설계는 뭐겠어? 자, 세포호흡을 하게 되면 노폐물이 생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노폐물들은 우리 몸속에 계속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노폐물들을 조직세포에서 순환계를 통해 배설계로 이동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배설계에서 이제 몸 밖으로 내보내게 되는 거죠. 우리가 흔히 배설계라고 얘기하면 오줌을 통해서 오줌에다가 여러 가지 노폐물들을 이렇게 녹여서 그렇게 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은 그 오줌 있잖아. 오줌은 우리가 배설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대변, 똥 있죠, 똥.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똥 속에 들어있는 물질들을 우리가 노폐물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폐물의 정의가 물질대사 결과 생겨난 물질들이거든. 그래서 물질대사라고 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난 후에 만들어지는 물질들 있죠. 그것들이 노폐물인데, 이 대변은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 중에서 소화되지 않고 남은 찌꺼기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노폐물이라고 하지 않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거를 배설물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생물학적으로는 얘를 배설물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얘들은 우리 몸속으로 들어왔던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화기관을 거쳐서 그냥 빠져나가는 거거든. 그래서 소화되지 않은 찌꺼기들이 배출되는 거, 엄밀히 따지면 그냥 배출물이라고 봐야겠지 배설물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폐물이 뭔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한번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세포에서는 세포호흡이 일어난다. 그렇죠? 이 과정에서 뭐가 생긴다? 이산화탄소, 물, 암모니아. 물론 이거 외에도 버려야 될 물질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요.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이게 가장 주된 노폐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노폐물이 생기고 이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 세포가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알겠죠? 노폐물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세포호흡에 이용되면 뭐가? 이산화탄소, 이건 공통적으로 나오는 노폐물이고요. 그 다음에 물, 이게 공통적으로 만들어지는 노폐물입니다. 먼저 이산화탄소는 어디로 가냐?
그치? 호흡계로 이동한 다음에 날숨을 통해서 몸 밖으로 나가죠. 그 다음 물은 일단 이 물은 우리 몸에서 필요하단 말이야. 물질대사에 이용된다고. 그래서 일단 재사용합니다. 재사용하고 남은 여분의 물은 먼저 호흡계를 통해서 날숨으로 배설돼요. 지난번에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우리가 숨 쉴 때 이산화탄소, 공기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수증기도 같이 나간다 그랬어. 그래서 호흡계로 배설되고 그 다음에 배설계로 이동한 다음 나간다. 그래서 호흡계에서는 날숨 형태로, 배설계에서는 오줌의 형태로 배설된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하나 더 있는데 암모니아야. 그치? 이 암모니아는 단백질이 세포호흡에 이용될 때 그때 나옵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물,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암모니아라는 노폐물을 만들어내게 되겠죠. 근데 암모니아는 독성이 매우 강해요. 그치? 그래서 우리 몸에 축적되면 세포에 해를 입힙니다. 그래서 암모니아는 어디로 보낸다? 간으로 보낸다. 그래서 독성이 약한 뭘로 바꿔? 요소로 변해. 그치? 이때 암모니아보다 요소가 뭐기 때문에? 암모니아보다 요소가 더 고분자야. 암모니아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 이거를 요소 합성 이렇게 부를 수가 있고, 그치? 요소 합성이 이루어지는 곳이 장소가 어디다? 그치? 간이다. 그 다음에 다시 배설계로 가죠. 그래서 콩팥으로 가서 오줌으로 배설된다. 콩팥에서 오줌으로 배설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배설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 바로 뭐야? 그렇죠. 이게 바로 콩팥이라고 하는 건데, 이 콩팥이 하는 역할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야? 노폐물 배설. 이게 첫 번째 역할이야. 첫 번째 역할이고, 한 가지 역할이 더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 체액의 삼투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이라고 했어요. 자, 삼투압은 좀 어려운 개념이기는 한데, 그치? 이 삼투압은 보통 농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거든. 그래서 체액의 농도가 변하면 삼투압도 같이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액체가 너무 진해도 안 되고 너무 묽어도 안 됩니다. 그렇죠? 우리 체액의 농도가 너무 진하면 그러면 주변에서 뭘 빨아들여? 물을 빨아들여. 그래서 세포들이 쪼글쪼글해진다고. 우리 체액의 농도가 너무 낮으면 그럼 어떻게 될까? 반대 현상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세포 안으로 물이 막 들어가가지고 세포가 빵빵해진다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일정 농도를 유지해야만 우리 몸속에서 이 물질대사라든지 생명활동이 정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되거든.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장이 잘못되는 신부전증, 이런 병에 걸리면 몸이 막 퉁퉁 붓죠. 그치? 그게 왜 그래? 수분 양과 수분 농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있는 체액의 양과 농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몸이 막 붓는 겁니다. 그래서 신장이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하게 되면 우리가 인공 신장 투석기 같은 것으로 계속 노폐물도 걸러서 내보내주고 그 다음에 체액 농도도 조절해주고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게 여기 밑에 모식도로 자세히 나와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탄수화물은 구성원소가 세 가지예요. 탄소, 수소, 산소 이렇게 됩니다. 지방은 역시 마찬가지로 탄소, 수소, 산소예요. 근데 단백질은 구성원소와 다르지. 얘는 탄소, 수소, 산소 외에 질소라는 원소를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치? 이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구성원소란 말이야. 그래서 이 CHO, 이 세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탄수화물이 분해되면 노폐물로 뭐가 나오는 거야? 그치? CO2하고 H2O가 나오는 거야. 하지만 요 CHON, 이렇게 네 가지 원소로 구성된 이 단백질이 분해되면 뭐가 나올 수 있겠어? CO2도 나오고 H2O도 나오지만 질소를 처리해야 되잖아. 그래서 NH3가 나오는 겁니다. 이 NH3를 뭐라고 불러? 암모니아라고 하고, 이렇게 질소가 포함된 노폐물을 뭐라고 불러? 질소 노폐물. 자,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암모니아는 단백질이 분해됐을 때 나오는 거. 어디로 간다? 간으로 가서 요소로 바뀐 다음에 콩팥으로 가서 오줌으로 나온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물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서 다 나오죠. 그렇지? 이건 일단 물질대사에 이용되고 남은 여분의 물은 어디로 간다? 콩팥으로 가서 오줌으로 배설되거나 아니면 폐로 가서 날숨으로 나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분해되어서 만들어진 이산화탄소. 이 이산화탄소 역시 어디로 간다? 폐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폐로 이동해서 뭘로 배출된다? 날숨으로 배출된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치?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 중에서 암모니아라고 하는 것이 간에 들렸다가 콩팥으로 간다. 요거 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물은 오줌으로만 배설되는 것이 아니라 날숨으로도 배설된다. 요 두 가지 정도가 핵심 포인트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배설기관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설기관은 콩팥, 오줌관, 방광, 요도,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치? 그래서 이 콩팥은 다른 이름으로 신장이라고도 하죠. 그치? 여러분들 배에 보면은 소장, 대장 있잖아. 그래서 이 소장, 대장은 여러분들의 몸통의 앞쪽, 그러니까 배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콩팥은 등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등 쪽에 두 개. 왜 콩팥이냐? 콩처럼 생겼지? 그래서 콩 모양. 색깔은 팥 색깔이죠. 팥 색깔. 콩 모양, 팥 색깔. 그래서 콩팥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굉장히 이름을 잘 붙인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이 콩팥 우리 몸에 두 개가 있고, 이 콩팥으로 혈액이 들어가서, 그치? 우리의 혈액이 콩팥으로 들어가서 그 혈액이 콩팥의 필터를 돌아서 나오는 거야. 그치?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들어갈 때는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많이 들어있는 혈액이었겠죠. 근데 그 혈액이 콩팥의 필터를 거쳐서 돌아 나올 때는 깨끗해져서 나오겠죠. 일종의 우리 몸에 정수기 역할을 하는 기관, 이것을 우리가 콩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걸러진 노폐물들은 어디로 갈까요? 그렇지. 여기 오줌관 있잖아. 오줌관을 통해서 쭉쭉쭉쭉 빠져가지고 어디로 간다? 방광에 모여들게 되고, 이 방광에 형성된 이 오줌들은 계속 질질 흘리고 다닐 수는 없죠. 때문에 방광에 채워놨다가, 그래서 하루에 뭐 몇 번씩 화장실에 가서 외부로 배출을 하게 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콩팥을 기준으로 조금 더 자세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콩팥으로 들어가는 혈관, 이걸 뭐라고 부를까? 콩팥으로 들어가는 혈관, 그렇죠? 콩팥 동맥이다. 왜 동맥이지? 심장에서 나와서 콩팥으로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동맥, 정맥 이름 붙이는 거는 심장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심장에서 나왔으니까 동맥. 그렇죠? 목적지가 어디야? 콩팥. 그러니까 콩팥, 동맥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정맥은 심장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심장으로 들어가니까 정맥. 어디에서 와서 심장으로 들어가? 콩팥에서 심장으로 들어가니까 콩팥 정맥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혈액이 콩팥 동맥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콩팥 동맥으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콩팥을 거쳐, 콩팥에 필터가 들어있다 그랬어. 그렇지? 네프론이라고 하는 필터가 들어있는데 이 필터를 거쳐서 어디로 나온다? 콩팥 정맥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럼 들어갈 때 혈액이랑 나올 때 혈액이랑 다르죠? 그렇지? 들어갈 때 혈액보다 나올 때 혈액이 훨씬 더 깨끗해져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걸러진 노폐물들은 어디로 간다? 그렇죠. 여기 오줌관. 그렇지? 오줌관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 요소 농도 한번 생각해 보자. 요소 농도는 그래서 어디가 높을까? 그러면 콩팥 동맥이랑 콩팥 정맥. 그럼 요소는 뭐죠? 노폐물입니다. 그치? 콩팥에서 걸러서 어디로? 오줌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요소가 많았겠죠. 하지만 콩팥을 지나서 돌아 나올 때는 요소가 적어졌을 거야. 그러니까 요소 농도는 어디가 높다? 아, 콩팥 동맥의 요소 농도가 콩팥 정맥보다 높더라. 이런 거 자주 물어봅니다. 지난번에 간을 기준으로 해서 포도당 농도가 어디가 더 높은지 이런 거 했었죠. 그것과 함께 자주 물어보는 그런 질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 알아두기 바랍니다. 이제 나중에 뒤에 항상성 단원에서 이 오줌 형성 과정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룰 기회가 있을 겁니다. 아마도 중학교 때 요거 했었지. 요 오줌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과, 재흡수, 분비 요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다. 이런 것들도 아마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공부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교과서의 탐구 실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실험을 직접 해보면서 하면 좋을 텐데 지금 여건이 안 되니까 개학하고 기회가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콩즙을 이용해서 오줌 속에 요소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는 실험이다.
콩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유레이스라고 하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이 효소가 하는 일이 뭐냐면 요소를 분해하는 건데, 요소를 분해하면 뭐가 만들어져? 암모니아하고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이 암모니아는 액성이 어떻게 되냐면 염기성 용액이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요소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유레이스를 첨가하면 요소가 분해되면서 암모니아가 막 생기니까 염기성으로 변하겠죠? 그러므로 pH가 어떻게 됩니까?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죠? pH는 알고 있죠? pH는 7일 때 중성이고 pH가 7보다 커지면 어디로 가? 염기성. 그다음에 pH가 7보다 작아지면 그러면 산성으로 가는 거죠. 그치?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콩즙 속에, 오줌 속에 요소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는 실험입니다. 그래서 물에 불린 흰 콩을 물 200ml와 함께 믹서로 갈았어요. 그 다음에 생콩즙을 준비하죠. 그 다음에 오줌 50ml, 2% 요소용액 50ml를 각각 준비해서, 그래서 비커 A, B, C, D, E에 이렇게 세팅합니다. 비커 A에는 요소 증류수, 비커 B는 요소 생콩즙, 비커 C는 오줌 증류수, 비커 D는 오줌 생콩즙, 비커 E는 증류수 생콩즙. 자, 이렇게 한 다음에 BTB 용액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2, 30분 지난 다음에 이 비커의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근데 이때 우리 BTB 용액을 좀 알아야겠죠? 이 BTB 용액이라는 건 액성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건데, 산성일 때, 중성일 때, 염기성일 때 색깔이 다르죠? 산성일 때 무슨 색? 노란색. 중성일 때 초록색, 염기성일 때 파란색. 극적으로 색깔이 바뀌기 때문에 이게 산성에서 염기성으로 넘어갈 때, 염기성에서 산성으로 넘어갈 때, 이때 우리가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지시약이 되겠죠. 다음 2, 30분 후 한번 색 변화를 기록해 봅니다. 어떻게 나눴어? BTB 용액을 넣은 직후, 그 다음에 2, 30분 후 이렇게 되겠습니다. 비커 A를 한번 볼게요. 2% 요소 용액하고 증류수가 들어있습니다. 그치? 요소는 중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BTB 용액을 처음 넣었을 때 중성이니까 초록색이겠지? 2, 30분이 지나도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을 거 아니야? 이 안에서는. 그러니까 여전히 뭐겠어?
초록색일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B시험관입니다. 2% 요소용액과 생콩즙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BTB 용액을 딱 떨어뜨려요. 이 생콩즙이 아주 약한 산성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BTB 용액을 넣은 직후에는 노란색입니다. 아주 센 노랗지는 않겠죠. 아주 약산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연두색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그게 그거다. 초록보다는 좀 노란색 쪽으로 갔지. 그래서 약산성 용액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될까? 요소가 암모니아로 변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요소의 양은 줄어들면서 암모니아의 양이 늘어나니까 뭘로 바뀌어? 염기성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무슨 색으로 바뀌더라? 파란색이 되더라. 요소에 뭐가 만나면, 콩즙이 만나면 암모니아가 생기는구나. 그치? 요거를 알 수 있는 실험. 그럼 C 한번 볼게요. 비커 C는 오줌의 증류수입니다. 그치? 이 오줌은 사실 그 사람의 건강 상태나 아니면은 개개인에 따라서 약간 액성이 달라지기는 해요. 그래서 뭐 약산성일 때부터 뭐 약염기성일 때, 뭐 중성일 때 있는데 보통 약산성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줌하고 증류수하고 있으면 처음에는 노란색이에요. 시간이 지나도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여전히 뭐가 돼? 노란색이겠지. 오케이. 근데 비커 D를 한번 봅시다. 비커 D는 오줌에다가 뭐야? 생콩즙을 집어넣었어요. 그렇지? 그러면 처음에는 무슨 색이었을까? 노란색이었겠지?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줌 속에 무엇이? 요소가 분해되면서 암모니아가 생겨. 그래서 무슨 색으로 바뀌더라? 파란색으로 바뀌더라. 이렇게. 요소 용액에서 보인 변화하고 오줌에서 보인 변화가 어때? 똑같네. 오줌 속에 뭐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오줌 속에 요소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 마지막 비커 E는요, 증류수에 생콩즙을 넣고 BTB 용액을 떨어뜨립니다. 근데 요 위에 보면 이 생콩즙이 어때요? 우유처럼 뿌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증류수에 생콩즙을 이렇게 집어넣고 관찰을 하게 되면 사실은 노란색이 잘 안 보이겠지. 그렇지? 그래서 흰색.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흰색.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가죠? 그래서 생콩즙이 들어있는 여기 B 비커하고 그 다음에 D 비커하고 그 다음에 E 비커. 그렇지? 세 개의 비커는 사실은 완전히 뭐 노랗거나 아니면 파랗거나 이렇게 투명하게 노랗고 파란 이런 색깔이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이론상으로는 이렇고 우리 계약하면 실제로 어떻게 색깔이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두 개, 두 개. 뭐가 줄어들고, 요소가 줄어들고, 뭐가 늘어난다? 암모니아가 늘어난다. 이렇게. 누가 하는 일이다? 유레이스. 콩즙 속에 들어있는 이 효소가 하는 일이다. 그치? 이렇게 암모니아 농도가 증가하니까 pH 어떻게 되더라? 올라간다. 염기성 쪽으로 가니까. 요 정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 잘 나와요. 문제도 잘 나오고, 그러니까 좀 알아두고 관련 문제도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파트로 넘어가면 기관계의 통합적 작용. 근데 사실 우리가 다 했습니다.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선생님이 정리해줬죠. 그래서 이 기관계들이 어떻게 통합적으로 작용하는지. 그래서 여기 보면 순환계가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소화계, 호흡계, 배설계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떻게 된다? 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그치? 이렇게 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건 이 네 개의 기관계들이 모두 제대로 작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어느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정상적으로 에너지를 얻지 못하고 생명활동이 제대로 이루어지기도 어려울 것이다 라는 거 뭐 상식적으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그림은 그것들을 어떻게 종합적으로 정리해 놓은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는 호흡계, 그지? 호흡계와 순환계, 그지? 호흡계와 순환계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다음에 여기는 소화계와 순환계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기는 배설계와 순환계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치? 여기는 조직세포와 순환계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여기는 간을 지나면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특히 간에서는 암모니아가 요소로 바뀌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뭘로 바뀌지? 포도당이 글리코젠으로 바뀌거나 글리코젠이 포도당으로 바뀌고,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간을 중심으로도 시험 문제가 자주 출제된다 라고 하는 것까지 알아둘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요렇게 해서 기관계의 통합적 작용까지 우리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질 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어떤 질병이 생길 수가 있는가, 이 대사성 질환에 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거 선생님이 첫 시간에 선생님이 그려줬던 그림이죠. 이제 우리가 이제 소화계, 호흡계, 배설계에 대해서 다 배웠단 말이에요. 순환계에 대해서. 이때 자, 이 물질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동하는가 라고 하는 거. 요 그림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요 그림도 이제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잘 알아둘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수업 듣느라고 고생들 많았습니다. 오늘 수업은 좀 짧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